우리는 믿습니다. 대학의 성장은 사람을 키우는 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이제 고려대학교가 코리아를 품고 더 높이 뛰어오릅니다. Proactive KU. 백년의 어제를 이끌어 오늘을 변화시키고 천년의 내일을 만들어갈 하나의 정신. 그 변치 않는 고려대의 정신이 대한민국의 수많은 선각자들을 키워냈고 세계를 이끄는 리더들을 키워냈습니다. 교육의 중심에 섰던 것처럼, 나라의 중심에 섰던 것처럼 이제 세계의 중심을 향한 새로운 천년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고려대학교를 최고의 대학으로 만든 에너지, 그것은 끊임없이 시도해온 변화입니다. Innovative Investment, 최첨단의 자연계부터 Good to Great, 세계적인 인재를 양성해온 인문학 육성, 그리고 새로운 융합 학문 분야까지 고려대학교는 전 분야에서 쉬지 않고 변화하며 지식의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최고의 교수법을 연구함은 물론 대학원의 전문성을 강화시키고 바이오메드 테크노파크를 통해 연구 중심 대학으로 도약합니다. 고려대학교는 우리의 세계 경쟁력을 키우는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이곳은 해외의 대학이 아닙니다. 국내 교수진의 강의를 영어로 듣고 아이비리그 교수들과 함께 공부하는 곳. 우리의 역할은 세계 백 대 대학이 아닙니다. 더 나은 미래를 향한 세상과의 동행, 바로 고려대학교입니다.
무엇이 대학이 할 수 있는 진정한 글로벌인지, 글로벌 인재는 어떻게 키워내야 하는지를 가장 잘 알고 있는 대학. 고려대학교는 이미 오래전부터 대학의 글로벌 패러다임을 바꾸어 놓고 있습니다.
고대에선 inbound 글로벌 프로그램을 통해 실력을 탄탄하게 다졌고, 이곳에서는 outbound 글로벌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어려움 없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고대에서 미리 준비해서 이곳에 와보니 우리 고려대학교가 곧 세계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알고 있습니다. 한 명의 열 걸음보다 열 사람의 한 걸음이 더 크다는 것을. 고려대학교의 지역 봉사와 국제 구호 활동은 단순히 어려운 이들을 돕는 일이 아닙니다. 세상을 따뜻하게 변화시키는 심장을 가진 한 사람으로 성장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선후배의 사랑, 단결, 화합, 이것이 지구 위의 어느 학교도 못 따라올 정도로 정치, 경제, 문화, 체육, 예술 계통에서 고대 출신이 다 지도자로 성장이 돼 있습니다.
같은 꿈을 꾸는 이가 많을수록 그 꿈은 더 큰 도전을 부릅니다. 이백구십여 종류의 장학금을 비롯해 소중한 기부를 통해 조성된 교육시설, 창의적인 교육활동을 위한 문화예술 분야의 다양한 후원은 고려대학교라는 나무의 미래를 성장시키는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세계 무대에 나갈 때마다 가슴에 품는 것은 코리아입니다. 코리아는 저에게 여러 가지를 의미합니다. 저를 끌어주는 대한민국, 저에게 힘이 되어주는 고려대학교. 고대 화이팅!
우리 고려대학교는 마음을 다하는 봉사와 교류를 통해 사랑받는 대학, 사회로부터 졸업생의 인성과 품성까지도 신뢰받는 대학, 나아가 모든 평가에서 명실공히 세계 일류로 인정받는 대학으로서 신지식을 창조하여 인류사회에 공헌할 것입니다.
자, 진심을 박차고 자, 포효하라 그대 조국의 영원한 고동이 되리라. 자, 진심을 박차고 자, 포효하라
함께 도전하고 함께 도약하는 대학, 고려대학교는 할 수 있습니다. 함께가 가진 위대한 힘이 고대의 모든 꿈을 이루어줄 것입니다. 코리아를 품고 세계를 향해 더 높이 뛰어오릅니다. 고려대학교.